라미 아빠입니다. 여기는 영국 에딘버러의 뒷골목입니다. 굳이 얘기하면 스코틀랜드에 있죠. 어렸을 때 친구들끼리 영국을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United Kingdom인지 Great Britain인지 싸운 기억이 납니다. 중요한 게 하나도 없고, 네. 자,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런 영국 같은 선진국에서도 경찰력이 없으면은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개판이 되는지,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아수라장이 되는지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지금은 한가로워 보이죠? 자, 답답해서 끌고 갑니다. 저도 운전을 해가지고 끌고 갑니다. 머플러 소리만 듣고 엔진 소리만 듣고 양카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맞습니다. 양카 맞습니다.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여기서부터 관찰을 할 겁니다. 자, 관찰을 해 보겠습니다. 여긴 꽤 부자 동네인가 봐요. 슈퍼카들이 심심치 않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아, 하늘도 이렇게 참 맑았으면 좋겠네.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보시는 하늘처럼 이렇게 맑았으면 좋겠어요. 자, 한국에서는 이제 로타리라고 하고, 영국 현지에서는 roundabout이라고 하죠. 저 하얀색 경차 스타일의 그 피아트 아바스라는 차, 저 차를 주목해 보세요. 네. 할 일 없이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저 roundabout 주위를 계속 맴돌고 있을 거예요. 아이고, 신호등, 아유, 어디서 또 경찰 뭐 하는지 모르겠네. 자, 세워라 내워라 합니다. 예?
저 어디서 날라왔는지 신호등이, 아이고, 경찰에 신고를 했는지 모르겠네. 아, 부닥쳤어요? 네네. 지금 뭐 하는 짓이죠 저거? 자, 차들끼리 힘 자랑하고 있어요. 네. 저 하얀 차, 제가 주목하라고 그랬죠? 저 차가 문제 시발점 같아요. 네, 문제 시발점. 네. 빨간 차가 열받아가지고 그냥 밀어버리네요. 네. 경찰은 뭐 하고 있는지 아직 나오지도 않네. 네. 자, 보세요. 이렇게 경찰력이 없으니까, 응? 그냥 무법지대가 되지 않습니까? 거의 뭐 산봉우리 교통 수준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산봉우리가 어딘지는 제가 굳이 말은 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 아시기 때문에, 네. 특히 제 구독자분들은 제가 말하는 산봉우리의 의미를 잘 알고 있을 거라 확신을 하기 때문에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저도 먹고 살아야죠. 네. 비가 갑자기 또 오네. 네, 예, 아시다시피 이쪽 날씨가 원래 조금 변화무쌍합니다. 네. 저 차 또 왜 안 가지? 아, 어이구, 저 검은색 스타렉스 스타일의 검은색 밴 지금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안에 누가 타고 있는지 참 궁금한데, 예. 완전 분위기 산봉우리 돼가고 있어요 지금. 이런 선진국에서도 경찰력이 없으면은 산봉우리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